비가 내리는 날이면 저는 왜인지 모르게 불안해집니다. 그날도 그랬습니다. 오후 두 시쯤이었을 겁니다. 계약서를 집에 두고 온 게 생각나서 회사에서 급히 차를 몰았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익숙한 목소리가 이 층 서재에서 흘러나왔습니다. 남편 오현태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는 무심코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서재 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그 틈새로 남편의 떨리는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아버지, 저도 이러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진이가 제 아이를 가졌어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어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민주는, 민주는 아이를 못 낳지 않습니까? 이미 병원에서도 확인했고요. 수진이가 낳으면 그 아이가 저희 집안의 대를 이을 유일한 핏줄입니다. 남편의 목소리는 울먹이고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이 피해자라도 되는 것처럼요. 조용히 지분만 챙겨서 민주를 내보내겠습니다. 이혼 사유는 제가 알아서 만들겠습니다. 아버지, 제발 이번만 도와주십시오. 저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을 뻔했습니다. 하지만 무릎이 꺾이기 직전 이상하게도 머릿속이 차갑게 식어가는 걸 느꼈습니다. 분노도 슬픔도 아닌 묘한 냉정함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삼 년 전 겨울이 떠올랐습니다. 현태가 교통사고로 코마 상태에 빠졌을 때 저는 뉴욕 발령을 포기했습니다. 그건 제 커리어의 정점이었습니다. 태성 소프트 북미 지사장 자리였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고민 없이 포기했습니다. 남편을 살리는 게 더 중요했으니까요. 육 개월 동안 저는 병실을 지켰습니다. 의사들은 깨어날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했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남편의 몸을 닦아주고 대소변을 받아냈습니다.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못하는 남편의 근육이 굳지 않도록 매일 두 시간씩 물리치료를 했습니다. 밤에는 회사 일을 처리했습니다. 현태가 쓰러지면서 흔들리는 태성을 잡아야 했으니까요. 잠은 하루에 세 시간도 못 잤습니다. 그렇게 버텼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믿었으니까요. 현태가 깨어났을 때 그가 제 손을 잡으며 했던 말이 기억났습니다. 민주야, 당신이 내 생명줄이야. 당신 없었으면 난 진작 죽었을 거야. 그때 저는 울었습니다.
행복의 눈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 눈물은 제가 흘린 마지막 순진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서재 안에서 현태의 목소리가 계속 들렸습니다. 아버지, 민주는 똑똑한 여자입니다. 그냥 내보내면 문제가 될 겁니다. 하지만 제가 치밀하게 준비하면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천천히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현관을 나서서 차에 올랐습니다. 핸들을 잡은 손이 떨렸습니다. 분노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차분해진 제 자신이 무서웠습니다. 저는 휴대폰을 꺼내 몇 군데 전화를 걸었습니다. 첫 번째는 사설조사 회사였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티 보안 전문가였습니다. 세 번째는 제가 아는 가장 냉철한 변호사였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왔을 때 현태는 평소처럼 미소를 지으며 저를 맞았습니다. 민주야, 오늘 회의 어땠어? 많이 힘들었지? 저는 그의 얼굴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이 남자를 제대로 본 것 같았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의 환상이 걷히고 나니 거기엔 그저 비겁하고 탐욕스러운 중년 남자만 남아 있었습니다. 괜찮았어요. 당신은요? 나, 나야 뭐 그냥 집에서 쉬었지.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는 오후 내내 아버지와 통화하며 쟤를 어떻게 버릴지 모의했으니까요. 저는 그날부터 준비했습니다. 현태의 휴대폰을 복제하고 그의 동선을 추적했습니다. 회사 자금 흐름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천천히 그가 저지른 모든 것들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이수진이라는 여자를 찾는 건 어렵지 않았습니다. 현태의 비서였으니까요. 스물일곱 살 가난한 집안 출신, 야망만큼은 하늘을 찌를 듯한 여자였습니다. 사랑으로 헌신했던 시간만큼 복수도 완벽하게 준비할 작정이었습니다. 비는 여전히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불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고요했습니다. 폭풍 전의 고요함처럼요. 복수는 예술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조사보고서가 도착한 건 일주일 후였습니다. 두툼한 파일을 펼치는 순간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이수진이라는 여자가 생각보다 훨씬 탐욕스러웠거든요. 스물일곱 살 비서 이수진. 지방의 허름한 단독주택에서 자란 그녀는 서울로 올라오며 자신의 과거를 철저히 지웠습니다. 학력을 부풀리고 없는 경력을 만들어냈습니다.
태성 소프트에 입사한 것도 실력이 아니라 현태에게 접근하기 위한 치밀한 계산이었습니다. 보고서 마지막 페이지에는 그녀의 에스엔에스 계정 분석이 있었습니다. 명품 가방, 고급 레스토랑, 강남 펜트하우스 인증샷. 모두 현태의 돈으로 꾸민 허울이었습니다. 저는 전화기를 들었습니다. 여보세요. 이수진 비서님이시죠? 저는 프라임 인베스트먼트의 김이사입니다. 잠깐 커피 한 잔 하실 수 있으실까요? 목소리를 약간 낮추고 차분하게 만들었습니다. 수진은 망설임 없이 응했습니다. 투자회사라는 말에 귀가 솔깃했을 겁니다. 삼 일 후 저는 가발과 색안경으로 변장하고 청담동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수진이 들어왔습니다. 샤넬 트위드 재킷에 에르메스 버킨백을 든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산 옷과 가방이었습니다. 현태명의 카드로 결제한 물건들이요. 김 이사님 반갑습니다. 수진의 목소리는 달콤했습니다. 하지만 눈빛은 냉정했습니다. 이 여자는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부터 계산하는 타입이었습니다. 수진 씨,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저희 회사에서 새로운 럭셔리 브랜드 모델을 찾고 있습니다. 임신부 라인이에요. 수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그 모델은 단순한 얼굴이 아니라 스토리가 있어야 해요. 예를 들면 성공한 남자의 진짜 여자라는 이미지요. 진짜 여자라고요? 네. 법적 배우자보다 더 사랑받는 진짜 안주인 말입니다. 그걸 증명할 수 있다면 계약금만 오억입니다. 수진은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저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물론 증거가 필요하겠죠. 사진이나 메시지, 녹음 같은 거요. 그 남자가 당신을 얼마나 아끼는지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요. 그런 건 얼마든지 있습니다. 수진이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속으로 미소 지었습니다. 이 여자는 스스로 올가미에 목을 집어넣고 있었습니다. 일주일 후 수진은 유에스비를 들고 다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 안에는 현태와 함께 찍은 초음파 사진이 있었습니다. 십이 주차 아기였습니다. 그리고 수진이 직접 녹음한 음성 파일도 있었습니다. 민주 그 여자? 똑똑하긴 한데 너무 재수 없어. 애도 못 낳는 주제에 뭐가 그리 잘난 척이야. 수진의 목소리였습니다. 배경에서 현태의 웃음소리도 들렸습니다.
그래도 당분간은 참아야지. 민주가 들고 있는 지분이 만만치 않거든. 다 빼앗은 다음에 정리하면 돼. 저는 유에스비를 받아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완벽하네요. 계약서는 일주일 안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수지는 환하게 웃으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방금 제게 무엇을 넘겼는지 몰랐습니다. 복수의 결정적 무기를요. 저는 그날 밤 회사 재무팀에 특별감사를 지시했습니다. 현태의 법인 카드 사용 내역을 삼 년치 전부 뽑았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남 펜트하우스 계약금 십억. 수진 명의였습니다. 명품 태교 용품 구매 내역 이억. 수입차 구매비 팔억. 모두 회사 자금이었습니다. 현태는 사고 후유증으로 업무 능력이 떨어진다는 진단서를 위조해서 이사회를 속이고 그 틈에 법인 자금을 빼돌렸습니다. 총 이십억 원이었습니다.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상 횡령죄로 칠 년 이상의 실형감이었습니다. 저는 이 자료들을 변호사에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준비했습니다. 시아버지 오 회장을 만나는 것이었습니다. 아버님, 요즘 현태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오 회장의 서재에서 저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무슨 소리인가? 멀쩡해 보이던데. 겉으로는 그래 보이지만 담당 의사가 후유증이 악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기억력 장애와 판단력 저하가 심해지고 있어요. 저는 미리 준비한 가짜 소견서를 건넸습니다. 물론 의사 친구에게 부탁해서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런 상태로는 회사 경영이 위험합니다. 잘못된 판단으로 회사에 손해를 끼칠 수도 있어요. 오 회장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래서 제안이 있습니다. 현태가 완전히 회복할 때까지 제가 임시로 경영권을 대행하겠습니다. 지분은 신탁 형태로 아버님께서 관리하시고요. 그게 가능한가? 가능합니다. 현태 본인도 동의할 겁니다. 회사를 위한 일이니까요. 오 회장은 고민하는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한 방을 날렸습니다. 아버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태가 요즘 이상한 사람들과 어울립니다. 회사 돈을 함부로 쓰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제가 확인해 보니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 석연치 않습니다. 오 회장의 눈빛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자네가 알아서 정리하게. 나는 믿네. 저는 공손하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 현태는 아버지의 신뢰마저 잃었습니다.
그리고 곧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도시의 불빛들이 반짝였습니다. 그 안 어딘가에서 현태와 수지는 여전히 달콤한 거짓말을 속삭이고 있겠죠. 하지만 그들은 몰랐습니다. 이미 거미줄은 완성되었고 그들은 그 안에서 꼼짝없이 갇혀 있다는 것을요. 복수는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익어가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태성 소프트 창립 십 주년 기념일입니다. 호텔 그랜드 볼룸은 화려했습니다. 오백 명의 하객, 언론사 카메라 이십 대, 메인 무대 위로 쏟아지는 조명. 십 년 전 작은 사무실에서 시작했던 우리 회사가 이만큼 컸다는 게 실감났습니다. 아니, 제가 이만큼 키웠다는 게 맞겠네요. 드레스룸에서 저는 거울을 봤습니다. 진주색 이브닝 드레스를 입은 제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아니, 낯설지 않았습니다. 이게 원래 제 자리였으니까요. 다만 오늘은 마지막이 될 거라는 것만 달랐습니다. 민주 씨, 준비되셨어요? 행사 담당자가 노크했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립스틱을 고쳐 바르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무대 위에서 현태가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감동 때문이 아니라 긴장 때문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서기까지 많은 분들의 도움이 있었습니다. 현태의 시선이 제게 왔습니다. 특히 제 아내 강민주가 없었다면 오늘의 저도 태성 소프트도 없었을 겁니다. 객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현태는 눈물까지 글썽였습니다. 정말 훌륭한 연기였습니다. 삼 년 전 제가 사고로 쓰러졌을 때 민주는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저를 살렸습니다. 육 개월 동안 병실을 지키며 저를 깨워냈습니다. 현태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아내가 세상에 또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정말 축복받은 남자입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습니다. 사람들은 감동의 탄성을 질렀습니다. 저는 무대 아래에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완벽한 미소였습니다. 현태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제 아내에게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민주야, 당신을 위한 깜짝 선물이야. 메인 스크린이 켜졌습니다.
현태는 자신만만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아마 로맨틱한 영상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겠죠. 하지만 스크린에 나타난 건 침실이었습니다. 익숙한 침실이었습니다. 강남 펜트하우스, 수진의 집이었습니다. 현태 오빠, 민주 그 여자 언제 버릴 거예요? 수진의 목소리가 볼룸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객석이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화면 속 현태가 수진을 껴안으며 말했습니다. 곧이야. 지분만 정리하면 바로 이혼할 거야. 객석에서 비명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현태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는 무대 스태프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꺼, 당장 꺼. 하지만 영상은 계속 재생됐습니다. 저는 이미 모든 장비를 제어할 수 있도록 해킹해 두었으니까요. 다음은 초음파 사진이었습니다. 십이 주차 태아의 모습이 거대한 스크린에 떴습니다. 민주는 애도 못 낳잖아. 이 아기가 우리 집안의 유일한 핏줄이야. 현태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리고 수진의 웃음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민주 걔는 너무 똑똑해서 재수 없어요. 애 못 낳는 여자가 무슨 가치가 있어요? 그러게. 하지만 당분간은 필요해. 지분이 있으니까. 객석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기자들은 미친 듯이 셔터를 눌렀습니다. 에스엔에스 생중계를 하던 사람들은 황급히 카메라를 끄려 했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마지막 화면이 떴습니다. 회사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었습니다. 펜트하우스 계약금 십억, 명품 구매 이억, 수입차 팔억, 총 이십억 원의 횡령 증거였습니다. 오현태 대표 회사 자금 이십억 원을 불법 유용한 혐의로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나레이션이 깔렸습니다. 제 목소리였습니다. 현태는 무대 위에서 비틀거렸습니다. 그 순간 볼룸 뒤쪽 문이 열렸습니다. 경찰들이 들어왔습니다. 오현태 씨, 특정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형사가 수갑을 꺼냈습니다. 현태는 저를 쳐다봤습니다. 그의 눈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가득했습니다. 저는 천천히 무대로 올라갔습니다. 하이힐 소리가 정적을 깼습니다. 객석의 모든 시선이 저에게 쏠렸습니다. 여러분, 쇼를 즐기셨나요? 제 목소리는 차갑고 명료했습니다. 제 남편이 말한 것처럼 저는 정말 그를 살렸습니다. 육 개월 동안 병실을 지키며 깨워냈죠. 하지만 제가 깨운 건 사람이 아니라 괴물이었습니다. 플래시가 미친 듯이 터졌습니다.
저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저는 태성 소프트의 대표이자 최대 주주입니다. 오현태 전 대표의 모든 지분은 법원 판결에 따라 제게 귀속됩니다. 현태가 소리쳤습니다. 민주야, 이게 무슨 짓이야? 우리 십 년을 함께 했잖아. 저는 그에게 다가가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십 년이요? 당신은 그 십 년을 삼 년 만에 배신했어요. 이제 그 대가를 치르세요. 경찰이 현태를 끌고 나갔습니다. 객석에서 누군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수진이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출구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기자들이 이미 그녀를 에워쌌습니다. 플래시 세례가 쏟아졌습니다. 저는 수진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배는 이미 불러와 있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귀에 대고 낮게 말했습니다. 내가 가진 그 아이, 내 신분 상승의 도구가 아니야. 내 평생의 족쇄가 될 거야. 미혼모로 살면서 매일매일 오늘을 떠올리게 될 거야. 수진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녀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돌아서서 볼룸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날 밤 모든 뉴스가 이 사건을 다뤘습니다. 태성 소프트 대표의 추락, 이십억 횡령, 비서와의 불륜. 저는 집에서 와인 한 잔을 들고 뉴스를 봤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변호사였습니다. 민주 씨, 이혼 소송 일 심에서 완전 승소했습니다. 위자료 오십억, 지분 전부 귀속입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전화를 끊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인천공항 비즈니스 라운지에서 저는 탑승을 기다렸습니다. 뉴욕행 일 등석 티켓이었습니다. 이번엔 누군가의 아내가 아니라 저 자신의 이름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태성 소프트는 이미 정리했습니다. 깨끗하게 매각하고 그 자금으로 제 회사를 세웠습니다. 민주 코퍼레이션. 제 이름을 건 기업이었습니다. 이미 실리콘밸리에서 삼 건의 투자 제안이 들어왔습니다. 제 역량을 아는 사람들은 제가 누구의 아내였는지 따위는 관심 없었습니다. 탑승 안내 방송이 나왔습니다. 저는 가방을 들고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유리창 너머로 석양이 보였습니다. 붉게 물든 하늘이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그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 인생의 태양이었습니다. 스스로 빛을 내고 스스로 길을 밝히는 태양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서울이 점점 작아졌습니다. 그 안 어딘가에서 현태는 교도소 독방에 있을 것이고 수지는 아기를 안고 후회하고 있겠죠. 하지만 그건 더 이상 제 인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누구도 제 빛을 훔쳐갈 수 없을 것입니다. 복수는 끝났습니다. 이제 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